마태복음 칠 장입니다. 일 절에 보면 비판하지 말라가 있는데, 비판하다는 둘로 분리시키다, 재판권을 행사하다, 심판하다 등의 뜻을 가지고 있으며 재판석에 앉아 판단하는 엄한 기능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현재 시상은 어떤 행동의 과정을 막거나 습관적으로 사람의 흠을 드러내는 것을 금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새로운 형태의 복수율로서 다른 사람에 대한 불신실하고 불필요하고 불친절한 비판을 철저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에도 나오고 잠언 십일 장 십삼 절에도 나옵니다. 여기에서 비판하는 자란 율법을 자기의 과시수단으로 삼아 다른 사람들을 멸시함으로써 스스로 재판자리에 앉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가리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이 나오는데 부정과거 시상이므로 최후의 심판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음, 이것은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에도 나옵니다. 세상의 일반적인 도덕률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고, 이는 시상의 심판 마지막 날의 심판에 선행하고 있으며 서로 밀접한 상관관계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심판대 위에 설 때까지는 아무것도 비판하지 말아야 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절을 보면 비, 그 비판으로가 나옵니다. 만일 네가 정죄하면 너는 하나님의 용서에서 제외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동일한 단어가 신적 선고나 결정에 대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비판은 자비와 사랑이 없을 때 행해지고 사람은 헤아리는 정도만큼 헤아림을 받게 된다고 로마서 이 장 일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티들보가 나옵니다. 어, 티끌인데요. 작은 나무 조각이나 파편, 지푸라기, 가시 등과 같은 작은 물질을 의미합니다. 들보는 들어가다에서 비롯된 것인데 특히 동양에서 지붕 위에 얹는 큰 통나무로 된 대들보를 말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티끌이나 들보는 동양적인 가정법, 어, 낙, 어, 예를 들면 낙타와 바늘구멍으로서 대개 영적으로 해석합니다. 세리의 부도덕한 행위와 바리새인의 교만도 영적으로 해연되고 있죠. 눈여겨보면서 깨달지 못하느냐라고 하는데, 전자는 겉으로 유심히 응시하는 것, 외부에서의 비판이요. 후자는 속으로 깊이 파악하는 것, 마음속에서의 검사를 말한다고 합니다. 사절을 보면은 빼어내게 하라라고 합니다. 단호한 명령이며 권고적인 가정법 일 인칭 이 명령법 대신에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나로 하여금 빼도록 허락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오 절을 보면 위선자여 나옵니다. 외식하는 자는 가면을 쓴 어, 배우라는 뜻인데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그 생활과 비판이 정반대일 뿐만 아니라 형제를 헤아리는 그 헤아림을 자신에게서 전혀 적용치 않는 이중인격자들이었습니다. 또 그들은 상대방에게 겉으로는 선한 목적을 위한 비판하는 것처럼 꾸미지만 실상은 악한 의도에서 그들을 넘어뜨리려고 하였습니다.
밝히 보고를 보면은 통하여와 살피다의 합성으로 꿰뚫어 보다입니다. 깊숙이 들여다보다, 눈을 크게 뜨다의 뜻인데 만일 사랑과 의가 판단의 표준이 된다면 오히려 상대방의 어, 덜 보는 티로 보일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들보는 가진 바리새인의 눈에는 티와 같이 작은 허물도 들추어내려고 하지만 티도 점도 없는 사랑의 눈으로 들보와 같이 큰 과오도 덮어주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거룩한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어, 잠언 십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고리나 천국 복음, 천국 복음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등으로 보는 견해가 있지만 하나님께 속한 것, 특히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의 제물을 가리킵니다. 이 거룩한 하나님의 제물은 제사를 드린 후 제사장들만이 소유하였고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거룩한 것은 거룩하게 보존하기 위함이었는데 개가 아무리 현명해도 거룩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며 돼지가 아무리 깨끗해도 진주를 달 수는 없을 것이다. 더구나 그것이 거룩한 진리나 천국에 속한 것이라며 그것을 받아들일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주는 것은 실로 어리석은 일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복음이 더럽혀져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일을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여기에서 개와 돼지는 악하고 추한 동물입니다. 유대인들은 특히 이 두 동물을 가장 불길하게 여기는데 그래서 멀리하였다고 레위기 십일 장 칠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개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한번 이방인 바울의 유대교인들, 요한의 거짓 예언자들을 가리켜 말했는데 저들은 사명이 없고 사나우며 남을 헐뜯는 일을 종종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오, 오 장 십오 절, 빌립보서 삼 장 이 절, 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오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보면 여기 주지 말며 던지지 말라라고 되어 있는데 다음에 부정과거 가정법이 나오고 있으며 주려고 던지려는 생각을 결코 가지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지 말 것 또는 세례받지 않은 사람에게 성찬을 주지 말 것 등의 해석이 있으나 결코 복음의 배타성을 의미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다만 사람을 잘 판단하여 거룩한 것을 귀중하게 지키라는 뜻입니다. 복음은 모든 자에게 개방되어야 하지만 그 진리의 고귀성은 항상 악하고 더러운 자로부터 방해되어야, 방어되어야 합니다. 짓밟고 돌아서서 물어뜯을 수도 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앞에 것은 돼지, 뒤에 것은 개의 행동을 나타내죠. 복음이 잘못 전해졌을 때는 오히려 그것을 적대하는 방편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검은 유용한 것이지만 그것이 적대자, 즉 마귀나 강도나 불신자들의 손에 들여졌을 때는 남을 해치는 무거운 살인 도구가 됩니다. 찢은, 찢어는 문자적으로 깨지다, 쪼개지다의 뜻을 가지고 있으며 돼지의 어금니에 의해 잘리지 않고 길게 찢어지거나 어스러지는 것을 잘 나타내어 보여주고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칠 절을 보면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도하는 자가 간절한 심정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구해야 할 것을 가르치신 말씀인데요. 이러한 확고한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응답으로 주실 것입니다. 여기에 쓰인 명사들은 현재 시상이므로 반복적인 것으로 구하고 찾고 문 두드리기를 거듭거듭 계속하라는 뜻이 있고 세 동사를 사용한 것은 강렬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찾는 것은 구하는 것보다 더 열정적인 것이며 문을 두드리는 것은 더 열정적인 것입니다. 구하면 찾고 찾으면 문을 두드려야 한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대한 마음의 소원, 둘째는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탐구, 셋째는 그 목적에 도달하여 하나님의 집, 즉 천국 속에 들어가면 얻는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세 번씩이나 반복하는 기도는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 기도나 사도 바울의 기도 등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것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사 절, 사도 바울의 기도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칠 절에 보면 주어질 찾게 될 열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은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 같이 우리를 먹이시고 길러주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지만은 이것은 인간편의 노력을 전혀 부인한 것이 아니라 열심히 구하고 찾아야 함을 어, 장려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 편의 예정을 믿는다는 것은 인간 편의 노력을 태만케 하지는 않을 뿐더러 도리어 더 생생하게 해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팔 절에 보면 누구든지 사람은이 나옵니다. 모든 사람에게 이 원리가 적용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받을, 찾을, 열릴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기도의 과정에 대한 응답은 또한 세 번 반복된 보상으로서 주어지고 있죠. 이 말씀은 주님의 신실성을 가르치는 동시에 응답의 확실성을 보여줍니다. 구 절을 보면 어디에 있겠느냐가 나옵니다. 사람은 때로 예외를, 예외를 만들 수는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오직 절대 이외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악한 자와 그 자식의 신뢰로서 설명되고 있는데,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주는 것은 인간의 상징이다. 줄 사람이 어디에 있겠느냐라고 의문을 제기한 것은 결코 그렇지 않을 것을 확신한다는 부정적 답변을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빵은 생긴 모양이 돌과 같으며 생선은 요리를 하기 위해 잡아놓으며 어, 뱀과 같이, 즉 뱀장어 같으므로 이 대조를 비유로 사용하였을 것인데, 누가복음에는 십일 장 십일 절에는 알과 전갈을 비교하고 있죠. 줄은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 구하고 혹은 돌을 달라고 해도 떡을 주시며 악한 것을 구하여 뱀을 달라고 해도 생선을 주신다는 말씀이라고 합니다.